자, 좌표평면의 두 점, 0, 원점하고 2,0 있네. 그리고 나서 양수인 서로 점 PQ에 대해서 요 길이가 똑같고, 조건이 이렇게 나왔고, OP가 크다 그랬고, 뭐. 자, OPA 각하고 OQA 각이 코사인 값이 서로 얘로 똑같대요. 그랬을 때 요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야. 자, 문제는 이제 자세하게 읽어봤겠지만, 이제 조건으로 푸는 거니까, 현재 지금 현 상황이, 어떤 길이가 지금 똑같냐면, AP 이 길이랑 AP 길이랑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AQ 길이, 요 길이가 서로 똑같아요. 자, 똑같고, 요 사이각 있지. 요각하고 요각이잖아. 저기서 요각, 요게 서로 이제 코사인 값이 똑같으니까 당연히 예각이니까 이 각 자체가 서로 똑같아야 되지. 그랬을 때는 요런 것들 빨리 세타라고, 응? 써야 돼. 여기 요 세타, 요 세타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요 이제 요 길이가 지금 현재 뭐라고 나왔냐면 2루트 15로 똑같다고 나온 거야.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하고 요 두 길이가 지금 똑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지금 A가 좌표가 지금 문제에서 2,0이죠. 여기가 지금 2,0이니까 실질적으로 요 길이가 지금 2라는 얘기잖아. 그럼 2,0은 결국 이 문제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뭐 좌표평 나와 있지만. 자, 현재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사각형. 그럼 여기가 지금 문제에서 자, 이제 이거 이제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제 일단은 그림이 요 코사인 값이 나왔잖아, 느낌이. 근데 이건 이제 판단을 잘해야 돼. 코사인 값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 각하고 요 각하고 똑같고, 자, 요런 느낌 있죠. 요 각 똑같고, 요 각 똑같고, 요렇게. 요렇게 각이 똑같은 거 나온 건 뭐가 생각나야 되면, 하나의 현으로부터 각이 똑같으니까 원주각이 생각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원주각이라는 느낌이 와야 돼서, 아, 얘 네 점이 한 원에 있구나. 요거랑 요거랑 요거 네 점이, 그지? 한 원 위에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원이 이제 한 원이 있다는 데서 원을 하나 그리겠어요. 그래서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리면, 얘가 지금 여기 만나는 거야. 여기 그림이 이렇게 판이네. 이렇게 네 점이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이제 느낌에 코사인 법칙을 쓰고 싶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이제 현재 각이 하나 나오고 길이가 나오고 요 길이도 2잖아. 이거 삼각형에서 요 각의 코사인 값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왠지 길이들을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요쪽 길이, 요쪽 길이 놓고 풀겠어요. 자, 요쪽 길이를, 요쪽 길이, 요거, 요 주황색이라면 요쪽 길이를 x라고 하고, 요쪽 길이를 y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일단은 여기, 요쪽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자, 요거 반대편의 제곱은, 요거 제곱 제곱 더한 거 빼기 2, 응, 응, 코사인 세타잖아요. 코사인 법칙 그냥 쓰겠어. 그럼 반대편 2의 제곱은 <clears throat> x제곱, 그 다음에 2루트 15의 제곱은 <clears throat> 60이죠. 마이너스 2 x에다가 2루트 15 코사인 세타. <coughs> 근데 코사인 세타가 지금 현재 문제 각에서 4분의 루트 15라고 했어. 그러니까 요거 이제 4분의 루트 15로 씁니다. 이제 4분의 루트 15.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하면 요거 이제 4 요거 약분되고 여기 루트 15 루트 15니까 결과 15가 되고 요거는 이제 x제곱이 넘어가서 빼니까 자, 정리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5x 플러스 56은 0 되죠. <coughs> 그럼 내가 지금 7하고 8하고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제 x가 지금 7 또는 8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 하나 이제 첫 번째 경우 했고, 자, 두 번째 경우도, 자, 이거 두 번째 경우 보면 요런 문제가, 자, 이쪽 요 오른쪽에서 써야 되잖아. 이제 코사인 법칙을. 그 여기 반대편의 제곱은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마이너스 2 응 응 코사인 세타인데, 얘가 봐봐, 생각해봐. 여기 요 식에서 똑같은 게 되는 거야. 2의 제곱이고 여기 x 대신에 y로 바뀌었을 뿐이죠. 이렇게. 어? 여기가 자체가 똑같아 완전히. 그러니까 여기가 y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쟤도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y제곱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15y 플러스 56이 될 거니까 여기서도 이제 y가 7 또는 8이 나오겠어, 인수분해하면. 자, 문제에서 x가 이쪽에 더 크다 그랬지. 이쪽이 더 크다 그랬으니까 x가 뭐가 돼? 따라서 x가 더 커야 되니까 8이 돼야 되고 x가 8이 돼야 되고 y는 7이 돼야 되죠. 그래서 길이가 확정적으로 나왔어. 그러니까 x가 8. 아하. 이게 뭐 원 필요 없으니까 지금 원 지우겠어요. 그러니까 x 이만큼의 길이가 8이 나오는 거고 이만큼의 길이가 7이 나오는. 오케이? 이렇게 나왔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현재 상황이 여기가 지금 8이고 여기가 2루트 15고 여기가 2잖아. 그럼 이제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를 조금 생각해 보겠어요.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졌으면 이건 완벽한 고정적인 삼각형이거든. 근데 요거 보면 피타고라스가 성립을 해요. 이제 원래는 뭐 사인 법칙을 써서 확인하든 보는데 느낌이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건 나름 센스지, 문제 푸는. 그래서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더해보면 이게 6 제곱하면 60이고 이거 제곱하면 4잖아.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은 8, 8이 64, 요거 8의 제곱 64라서 피타고라스가 성립하니까 이거 직각삼각형이죠. 그래서 여기 직각삼각형이라는 거를 하나를 판단을 했어. 여기. 그게 아주 중요해요. 여기. 요거만 잡으면 이제 거의 다 끝나. 자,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이 결과적으로 이제 좀 전에 요 원이 어떤 원이었어? 외접원이죠. 이렇게 세 변을 지나는 이렇게 외접원. 외접원인데 이 원에서 여기가 수직이라는 얘기는 이게 결국 뭐야? 지름에 대한 원주각만 원에서는 유일하게 수직이니까 요 요 녀석이 지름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수직이 되지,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여기 선을 하나 연결하면 어차피 사각형 넓이 구하려면 선을 연결해야 되니까 요쪽도 수직이지. 요 지름이니까 원주각 이쪽도 수직이야. 자, 요거를 판단하면 이제 다 끝났어요. 자, 그럼 요거 이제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8하고 7, 8, 8에 64에서 7, 7에 49 빼면 15. 거기다 루트 씌운 거지. 그래서 이제 요 길이는 루트 15가 되겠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요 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이 사각형은 지금 현재 사다리꼴이야. 아, 사다리꼴이 아니고 여기가 직각인 이상한 사각형이야. 이상한 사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두 쪽으로 구하는 거지, 항상. 두 개 나눠서 이쪽 삼각형하고 이쪽 삼각형하고. 근데 둘 다 직각삼각형이니까 완전 초딩이잖아요. 자, 그럼 넓이를 바로 S라고 해서 쓰면 2분의 1, 밑변 2, 높이가 2루트 15. 그거 하나랑 플러스, 자, 쟤는 2분의 1, 7 곱하기 루트 15 이렇게 되겠네. 지금 2분의 1 얘 곱하기 얘 곱하기 한 거예요. 여기는. 자, 요쪽은 요거 한 거야. 2분의 1 요 밑변 곱하기 높이가 얘죠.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제 계산하면 되겠네. 이거 없어지고, 얘가 2분의 7이지. 얘가 2고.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면 2분의 11 루트 15가 나와서, 자, 요거 두 개 문제 곱하는 게 문제야. 문제는 요거 두 개 곱하는 거니까 답이 22가 되겠죠.